안녕하세요, 만남트럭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는요, 2.5톤 올뉴마이티 큐티 냉동탑차 하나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 차량은 올뉴마이티 2.5톤 냉동탑차 큐티 차량입니다. 네, 2017년 5월에 등록했고요. 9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큐티라는 거를 좀 확인해 드리는 거고, 150마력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2.5톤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량이고, 운전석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캐빈 내부 상태입니다. 상품만 다 되어 있고요. 천장부터 시트까지 깨끗하게 남아 있습니다. 키로수 보시면은 92,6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네, 옵션은 보는 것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가 짧은 만큼 타이어 상태나 부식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아래 보시면 프레임도 깨끗합니다. 별도 칠한 것도 없이 부식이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운전석, 조수석 뒤에 양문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3면 개폐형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 보시면은 조수석 뒤에도 양문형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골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트랙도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면 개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뒤쪽이든 아무데나 적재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냉동기도 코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팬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 사이즈는 일단은 전장이에요. 전장 사이즈는 6200 나오고요. 그리고 폭은 205, 그리고 지상고 높이는 298 정도 나오는 2.5톤 냉동탑차 차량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마이티나 올뉴마이티 2.5톤 차량보다는 전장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골목길 갈 때 조금 여유가 없으신 분들, 코너 돌 때 좀 힘드신 분들은 이 큐티를 좀 권해드릴 수 있는데요. 좀 더 보다 차가 비교하기에는 좀 전장 사이즈나 폭이 좀 작기 때문에 그 조그만 그 미세한 그 사이즈 때문에 어떤 골목은 들어갈 수가 없고 그런 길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는 1톤밖에 못 당기기 때문에 이런 차가 가끔 필요해요. 그래서 이 차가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만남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